향일암 방향으로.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다섯 시, 일출이 여섯 시쯤 된다고 합니다. 너무 일찍 왔네요. 향일암에서 일출 보고 간단하게 금오산만 갔다 오려고 합니다. 해탈문. 야, 엄청 멋있습니다. 아, 여기가 입구예요. 향일암 들어간 입구. 와, 너무, 아, 너무 일찍 와서 스님들이 살고 계시네요. 좀 미안하네. 야, 멋있긴 멋있다. 여수 돌산 발, 밤바다. 깜깜하기만.
아, 꼬부기, 꼬부기. 자른가? 돌로 만들어졌어. 여기가 대웅전인 것 같고 일출마당이 있, 있습니다. 위로 조금 올라가야 되나 봅니다. 와, 이거 엄청 멋있어. 야, 관음전 이 분 거리. 야, 길들이 뭐 진짜 끝내줍니다. 와, 이거 뭐야? 와, 길들이 진짜 멋있습니다. 야, 밤에 오니까 더 운치가 있을 것 같은데? 다섯 시가 되니까 스님들이 목탁을 두드리시네요. 아래도 그렇고 위에도 그렇고. 야, 멋있다. 밤에 뭔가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 비밀의 길. 이천이십 년이면 얼마 안 됐습니다만. 와, 여기는 길들이 다 멋있어. 일출마당 찾았다. 여기서 보나 봅니다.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사 분인데요. 오 분이나 지났는데 구름에 막혔나 봅니다. 올라올까요? 망한 것 같죠? <laughs> 망했습니다. 금오산으로 가볼까요? 그럽시다. 금오산으로 가봅시다. 일출 보러 사람들이 꽤 와 있습니다.
다시 나갑니다. 환하니까 보이네. 글자도 있네. 경전바위. 이렇게 입구부터 멋있습니다. 향일암에서 조금 내려와 금오봉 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 왕복하게 하겠습니다. 왕복. 일출이 구름 위로 올라오네. 이야, 구름 위로 올라온 일출을 보게 됩니다. 못 보고 갈 줄 알았는데. 아, 배도 떠 있고 오랜만에 바다도 보러 오고 일출에 돌, 돌산 앞바다, 여수 앞바다. 잉? 설마 저게 금오산? 금오봉? 또 올라가서 다시 내려가, 다 내려갔다가, 이 땀 좀 흘리겠군. 아, 능선 삼거리. 아, 하산 이쪽으로, 임포마을 쪽으로 하는구나. 이쪽으로 금오봉으로 갑니다. 쭉 가면은 율림치 주차장이라고 되는데, 그쪽에서 이, 이쪽에서 율림치 주차장에서 넘어오는 방향으로 산악회들 많이 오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금오봉 갔다가 다시 여기로 와서 여기로 임포마을로 하산.
다 온 것 같기도 한데 이놈일까? 뒤에 놈? 아, 이놈, 이놈이 된 것 같습니다. 이놈이나 이놈. 높이는 비슷비슷하네. 금오, 금오봉. 금오봉. 다시 삼거리 왔고요. 인포마을로 갑니다. 오백 미터. 삼거리까지 나왔습니다. 여기로 나왔고 아침 여기로 올라갔어. 내려올 때는 여기로 내려왔죠. 아래로 이제 주차장까지 한, 한 오백 미터 될 것 같은데 가봅니다. 어떻게 해요, 갓김치?
일 킬로그램에 만 이천 원.
응. 일 킬로그램만 주십시오.
일 킬로그램요?
예.
이 킬로그램 한다. 마장 더 줄게. 이 킬로그램 오백 줄게.
응?
이 킬로그램 오백 줄게.
맛있게 잘, 잘, 잘 먹을게요. 갓김치. 여수 돌산 향일암 갔다가 간단하게 금오산 갔다 왔는데요. 한 1시간 기다리고 일출 한 시간 기다리고 한 세 시간 좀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반 정도 코스인 것 같아요. 어, 금오산은 그냥 온 김에 갔다 온 거고, 향일암이 정말 길이 정말 예쁩니다. 올라가는 입구 길, 내려오는, 나오는, 곳, 들어가는 입구 길, 나오는 입구 길. 일출도 보게 돼서 너무 만족하고요. 못 볼 줄 알았는데, 아, 날씨 너무 많이 덥죠. 다음에는 좀 길게 산행할 수 있기를 좀 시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산에서 봬요.